G20에서 전 세계 슈퍼리치 약 3천 명에게 국경을 초월하는 글로벌 부유세를 도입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2%의 부유세를 거두면 해마다 약 2,500억 달러, 340조 원에 달하는 금액을 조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당사자인 억만장자와 각국의 정치인 등 유력 인사들 사이에서 글로벌 부유세 도입에 대한 찬반 논란이 뜨겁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월드 어페어에서 알아봤습니다. 지난 4월 25일 G20 정상회의에서 전 세계 억만장자들에게 부유세를 걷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올해 G20 의장국인 브라질을 포함해 독일, 스페인, 남아프리카 공화국 장관들이 공정한 조세제도라는 의견서에 서명하며 글로벌 부유세 도입을 촉구한 건데요. 이들은 공동 기고문을 통해 과세 체계의 허점 때문에 억만장자들이 소득세 부담을 최소로 줄이고 있다. 재산의 0.5%만 소득세로 부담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주장은 프랑스 싱크탱크 유럽 조세관측소를 이끄는 경제학자 가브리엘 쥐크만이 마련한 방안을 바탕으로 한 거였는데요. 쥐크만은 현재 전 세계 갑부 2,756명이 적어도 13조 달러, 약 1경 7,900조 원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다면서 최소 2%의 소득세를 걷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2021년 세계 140개국이 거대 다국적 기업들의 최소 15%의 법인세를 부과하기로 합의한 전례에 근거한 건데요. 이번에는 법인뿐만 아니라 갑부 개인들도 국가별 제도에 상관없이 세계적으로 최소한의 소득세를 부담하게 하자는 거였죠. 글로벌 부유세에 대한 의견은 당사자인 억만장자들 사이에서도 갈리고 있는데요. G20의 글로벌 부유세 관련 발표가 있기 전이었던 올해 1월 17일 전 세계 250명의 억만장자들이 부유세 부과를 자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정치 지도자들에게 Proud to Pay, 자랑스러운 지불이란 공개 서한을 보냈는데요. 디즈니 상속자인 에비게일 디즈니와 록펠러 가문의 발레리 록펠러, 배우 사이먼 페그 등 17개국 갑부들이 서명한 이 서한에는 불평등이 임계점에 이르렀고 경제, 사회, 생태적 위험이 날로 심각해지는 만큼 지금 행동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고요. 조사 결과 전 세계 부자들 중 다수가 본인의 재산에 대한 증세를 지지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지난해 말 억만장자 1위에 올랐던 일론머스크는 부유세가 결국 저소득층의 부담으로 돌아올 거란 의견을 낸 적이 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의 부유세를 한창 추진 중이었을 때 조세 회피를 법적으로 제한하는 데는 동의한다면서도 부담을 떠안게 될 사람들은 결국 급여세를 피할 수 없는 중저소득 임금 근로자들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한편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한 일명 억만장자세는 의회의 반대를 넘지 못했었죠. 글로벌 부유세 찬성파들은 탈세, 환경오염, 역대급 빈부격차 문제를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먼저 탈세 문제에 대해 설명해드리면요. 유럽 조세관측소에 따르면 억만장자들이 유령회사를 지주회사로 세워서 합법적 탈세를 저지르고 있고 이 때문에 개인 실효세율이 재산의 0에서 0.5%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2022년 기준 OECD 독신 노동자의 평균 소득세 실효세율이 12에서 23%라는 걸 생각하면 터무니없이 적은 비율이죠. 또 국제구호기구 옥스팜에 따르면 빌게이츠, 제프베이조스, 베르나르아르노 전 세계 슈퍼리치 12명이 배출하는 탄소량이 연간 1,700만 톤으로 미국 210만 가구가 배출하는 양과 같다고 합니다. 또 옥스팜은 팬데믹이 있었던 2020년 이후 세계 최고 부자 5명의 자산이 2배로 늘어난 반면 전 세계 50억 명은 더 가난해졌다고 말했는데요. 때문에 일부 경제학자들은 부자들에게 누진적 부유세를 부과해서 부의 재분배를 이뤄야 한다고 줄곧 주장해왔습니다. 억만장자를 대상으로 한 글로벌 부유세 도입 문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다른 알고 싶은 주제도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다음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